안녕하세요, 사장님. 사장님, 조개구이 무한리필인가요?
네.
예, 몸무게 160kg, 100kg, 250kg 대령이요. <laughs> 자, 많이 안 먹어요. 오늘 먹고 싶은 거 시원하게 시켜라.
그래요? 사장님 여기부터 여기까지요.
그런 말 하지 말고.
여기 우리는 막 몇 개 안 시켜. 여기부터 여기까지요.
현배야, 그러지 말고, 현배야. 조개, 잘 봐. 이렇게 가자. 잘 봐.
어.
회랑 조개구이 세트 3인 11만원짜리 어떠노?
그러면
A세트로 가자, 그러면. 사장님, A세트 3인으로 주세요.
네.
네.
3인인데 막 모이는 것처럼 좀 양 좀 푸짐하게.
좀 양 좀 푸짐하게 저희가 뚱뚱해서.
진짜 나 나름의 그 아픔이 있는 건데 언제 갈지라니 싸가지 없는 새끼야.
통화 한 번만.
통화로 간다고. 돈돈 편하다, 아이가. 잃어버린 동생같이.
닮았어 둘이?
마치 니랑 닮았어.
아니. 에이 나는
아이, 야, 이쁘잖아. 나는 못생겼다며.
나도 뭐 내가 못생겼지.
아니야, 잘생긴 니가 닮았지.
아 형이 더 잘생겼지.
와, 여러분들 여기에 회까지 진수성찬 인정?
아, 거기야? 내려?
됐네. 딱 해서 돈돈이 옆으로 살짝 오른쪽으로 해서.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더 붙어요 삼용님한테.
붙어도 돼.
아, 오빠.
어? 왜?
우리 같이 앉았죠?
내가 우리 같이 앉아도 얘보다 몸무게 작아.
<laughs> 아, 왜 그래?
오 형 풀어줘 풀어줘.
아, 미안, 미안, 미안.
지금 나사 빠지면서 그냥.
부러지면. 아, 부러지면.
야, 나 앞치마. 어, 저도 할 줄 알아요.
아 제가 할게요. 제가.
오, 매너나.
감사합니다.
오디오 좀 채워주세요. 이럴 때 채워.
뿌잉, 뿌잉.
아, 오디오 채우라니까.
아, 뿌잉 뿌잉 해달라 그래가지고.
<laughs> 아 오디오를 채우라고.
어, 알겠어.
개인기 하는 게 아니라 오디오 채우시라고.
아, 오늘 소개팅 방송이냐고 그러는데. 아, 근데 진짜로 삼용이 오빠가 오늘 <laughs> 소개팅 해준다고 그랬다던데?
아 그래요?
오빠 저한테 사심 가지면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
되게 착각을 자주 하시네요.
아니, 삼용이 오빠가 그랬어. 응.
얼굴은 고양이 상이야 진짜. 말랐을 때 남자 진짜 여러 눌렸을 것 같아 느낌이. 진짜로. 근데 지금은 그냥 딱 살쪄갖고 아예 좀 친근한 인상이라 여동생 이미지?
응. 어. 아, 진짜?
좀 밖으로 뺄게.
와, 물에 먹어, 돈돈아.
응. 오빠 왜 두 개나 시켰어요?
아, 니 하나 1인 1 물에.
아, 진짜?
배려, 배려. 왜 좀 반했나?
아니, 근데 진짜, 진짜 미안한데 되게 맛있는 냄새 나는데 오빠 오자마자 밥 냄새가.
반하지 마, 이런 걸로. 아,
응, 저 연주 안 돼요. 오빠 장난 장난.
아까 말보로 레드 피시던데?
누가?
아니야,
말하면 안 돼요?
누가?
전자담배 펴.
누가? 누가?
말하면 안 되는 거였어? 아, 미안해요. 아.
와, 이거 간다. 조개구이.
잘 먹겠습니다.
현배는 물에도 못 먹지.
못 먹지.
다이어트 한다고 주저 떨지.
원래 다이어트는 내일부터입니다.
저탄고지 더 살쪄요.
이러다 유튜브 넘기면 존나 놀릴게요.
<laughs> 난 이래 먹을래.
여기는 추장을 조금 더 뿌리는 게 좋아. 오, 현배 젠틀가이.
감사합니다.
현배야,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는 살 안 찌잖아.
아이, 쪄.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아이, 그런 것 때문에 찐 거야, 200kg가.
아, 그래?
그런 것 때문에 찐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살이 쪘나 봐.
여러분들 이거 하고 커피 좀 먹고 글램핑장은 3시에 가거든요. 여러분들 좀 재밌게 그냥 힐링 감성으로 놀게요.
응.
가리비 좀 드셔보세요.
아, 맛있겠다.
현배야 먹어라.
아, 근데 이거 나 솔직히 조개는 익은 감을 모르겠어. 어느 정도가 익은지 모르겠어.
탔어, 탔어.
여러분 맛있겠죠? 저 혼자 먹을게요.
탄 거 같은데.
아니, 괜찮아. 아니, 아직 안 탔잖아, 안에는.
먹어, 먹어, 먹어. 맛있다. 조개가 이게 벌리면 익은 거야. 코로나.
이거는 내려놓고 드세요. 이거 다 타네.
네.
이거 다 불 좀 드셔야 돼요.
네, 저희가 여러분들 뚱뚱해갖고 조개구이를 잘 안 먹고, 이거 새거 젓가락이다.
네. 네.
뜨거워요?
네.
조개구이를 구워 먹은 적이 없어요.
이것만 드세요.
원래 다이어트는 내일부터예요, 여러분.
해도 나옵니다. 해도. 와, 죽인다. 현배야, 니 좀 먹어라.
네네네네.
이거는 살 안 찐다니까.
네, 맞아요.
이거 새거로 저어놨다. 제가 니 좋아하나?
응?
현배 어차피 못 먹잖아, 다이어트 중이라서.
아, 나 이거 밀가루는 잘 안 먹어.
응.
저 떡볶이 먹어라.
응.
자.
스위트에 삼용 오빠 챙겨줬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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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도 먹어라, 떡. 와, 비 오는 날 이렇게 조개구이랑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좋다.
근데 뜨거우니까 장갑 하나 써. 이거 장갑 하나 쓰고 먹어. 여기 조개 잡을 때.
응, 감사합니다.
나.
이건 먹어보라. 먹어.
오, 또.
현배가 치즈 제일 좋아하는데.
떡볶이.
아, 씨.
와, 야, 이거 봐봐.
헐, 나 줄라고 푼 거
와.
오.
맞지?
자.
아니, 오빠 먼저 먹어. 오빠 먼저 먹어.
알았어.
이게 감이 안 오네, 형님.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
탄수화물이 진짜 몸에 들어가는 순간 사르르르 들어오거든.
아,
오.
헐! 감사합니다.
야, sweet하다.
아니야.
현배가 먹는 걸 여자한테.
현배 오빠가 까줬다.
이제 안 챙겨줄 거야.
아, 니 다 먹으려고.
<laughs> 예의상 한번 챙겨준 거야.
아하.
어.
맛있게 먹을게요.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음,
맛있지? 국물이랑 떡볶이.
진짜
현배가 음식을 준다. 다이어트 확실합니다. 응원합니다.
맛있어.
와.
이렇게 말라있어.
현배 근데 여자 많아. 얼마 전에 뽀뽀도 했어. 부러워. 그 여자분 장염 걸렸다던데 맞아? <laughs>
내가 병균 덩어리라는 거냐?
나 옛날에 여자 BJ랑 어떡하다가 미션으로 뽀뽀를 했어요.
어.
다음날 장염 걸렸다고 <laughs> 휴방 쓰고.
어, 나 그거 봤는데.
지금 내 앞에서 다른 여자 얘기하는 거야?
미안. 너 나 좋아해?
근데 돈돈씨, 뭐 철벽 치는데 뭐 얘기하면 안 돼?
네.
어.
우리 둘도 약간 진짜 아까 말했잖아. 150kg에 약간 어찌 보면 원빈, 250kg에 현빈.
그거 넣지 말라고, 앞에 넣지 말라고. 비참해진다고.
<laughs> 아, 우리 몸무게는 넣어야 돼. 잘생긴 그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스포트라이트가 뭐야?
아!
아, 집중을 받는 거지.
아니, 저기 물어보고 막. 아,
아, 이런 걸 몰라?
그러니까 한 명한테. 아니 근데 모를 수도 있지.
맞아.
맞잖아. 나도 몰랐어.
어.
현배가 똑똑하네요.
오, sweet.
아니, 아니.
엄sweet. 와, 지켜줘 버리네.
아니 근데 나도 몰랐어.
어. 어.
스포트라이트. 몰랐어요, 몰랐어. 야, 근데 다이어트 하면은 뭐가 제일 먹고 싶은데 지금?
아, 지금 칼국수에 만두.
아, 진짜? 아, 안 되겠다. 나 칼국수 대신 먹어줄게. 사장님 칼국수도 하나만 주세요.
와.
칼국수 이따 이거 드시고 나면 나올 거예요.
아, 나요?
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안 먹어요.
자연 감사합니다.
어, 순간, 와, 아, 감사합니다. 아, 빼고. 아, 순간 자연스럽게 선이 가네. 와, 씨부레, 어.
귀엽다.
일단 놔드릴게요.
아, 이거는 근데 별로 안 먹고 싶다 이제.
어.
그러면 뺄게요.
니는? 네.
네.
와.
우와.
아, 죽인다. 와, 두툼한가 봐. 먹을래? 현배야 먹을래?
내가 알아서 먹을게.
응.
회 먹을 줄 몰라. 지느러미 먹어야 되는데.
자, 돈돈아 한 잔만 주라.
제가 따라드릴게요.
현배도 한 잔, 뭐 음료수는 아니고 물이라도 받자, 현배야.
잠시만요.
애정하는 만큼.
으아!
많이 따라도 된다. 어!
어, 뜨거워서.
현배 다이어트를, 현배와 돈돈 엄삼용의 다이어트를 위하여, 위하여!
미안해요.
한잔 합시다, 여러분들. 짠.
따스들.
아, 뭐야 이거 뭐 음료수인데? 매실주 아이가?
어, 맞아. 아, 그거야, 그거야.
아, 매실맛 나는 거야. 오빠 안 드셔봤어요?
아,
여자랑 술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 형이.
와. 근데 이거 은근 취해요.
야 돈돈아 한번 눌러주라. 오빠는 이런 술 안 먹는다.
진짜.
사장님, 진로 한 병만 주십시오. 저는 진로로 이거 한 잔만 먹어주고 진로 한 병만 주세요.
진로요?
너무 너무 밋밋해서 못 먹겠어요 남자는.
나
현배야, 상남자 알잖아 현배야.
아.
오, 돼지 족발 된다.
우와!
오, 탔다.
오, 색깔, 색깔!
와, 돼지 족발 된다.
응.
와, 진로가 남자의 술이거든. 다음날 머리 빠가리 나면서. 한 잔 감사합니다.
소주가 와 이리 밍밍하노?
대가리 깨져야 소주지. 내일 돼서 자고 일어나야.
안
이 뭐 매화수 이거 뭐 술이가 음료수가 다음날 머리 지끈지끈하고 그래야 소주 아닙니까 여러분들. 맹맹하 이거 한잔 하실래요?
네.
네.
짠.
짠. 현배도 짠.
아, 예.
다이어트 성공하자 진짜. 아, 비 오는 날 이 운치 좋은 거 봐봐. 좋은 사람들이 먹는 술.
음.
와, 돼지동포들 한잔 하자.
템포가 빨라.
그니까.
원래 남자는 우리 아버지한테 배웠다. 술은 빨리 먹어라. 돈돈아, 근데 이게 진짜 우리 오래 알고 지내자는 의미에서 러브샷 한 번만 하면 안 돼?
음.
<laughs>
아, 근데 러브샷 되나요? 이게 팔이 <laughs> 꼬아지나?
한번 해볼래?
아, 한번 해봐. 둘이 한번. 아, 둘이 소주하니까 맞으니까.
잠시만, 오늘
응, 한번 해보기만 해보자. 되긴 돼, 되긴 돼.
어, 뭐,
대긴데
되긴 돼.
한번 쏴.
한 잔 해.
바로 3단계 가면 안 돼요?
아, 그런 거 몰라.
입에서 입으로.
아, 싫어.
아. <laughs>